못생겼어. 추 보고 있나? 구독과 좋아요? 빵. <laughs> 창피해. 형이야. 라이언전 AKA 사자형. 너네랑 같이 덕질하려고 채널 한번 만들어 봤어. 라이언전에도 잘 모르는 애들 되게 많더라고. 아이돌 판 들어가 보면은 라이언전이 누군데 사자가 누군데 그러는데 내 소개 조금 해줄게. 내가 쓴 곡 대표곡이 있어. 이효리 7272 Bang Bang, 샤이니 Lucifer, 샤이니 View, 엑소 Love Me Right,
Red Velvet Bum Bum 수록곡도 있고 아이오아이 What I Man도 있고 프로듀스 101 나야나도 있어. NCT Dream 마지막 첫사랑 붐 NCT 127 영웅 태연 I 소녀시대 You Think.
오마이걸 돌핀 수록곡 요즘 장난 아니야. 내가 비록 아이돌판에서 유명하다가 하더라도 난 너네랑 똑같은 덕후라고. 너네들이랑 같이 덕질하려고 앞으로 너네들한테 리퀘스트도 받을 거야. 뭐 할 거. 너네가 좋아하는 아이돌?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? 노래도 만들어 줄 거고 프로듀싱도 해줄 거고 너네들이 좋아하는 거 다 해줄 거야. 나 너네들 성덕 만들어 줄게. 암튼 내가 하고 싶은 거, 너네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싹 다 이루어 줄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해줘야 돼. 나를 덕질을 해줘. 그래야지 같이 성덕질 할 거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응. 구독과 좋아요 너네들이 해줘야 돼. 여기 보면 이게 다 아이돌이야. 지금 섭외도 해야 되거든. 그래서 유명한 친구들 지금 전화 한번 돌려볼게. 내 방송 나와줄 수 있는지 알았지? 기다려봐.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지금 아마 방송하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한 명 더 해볼게. 이번에는 전화 받겠지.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